오늘 우리가 할 거는, 우리가 마크에 대해서 솔직히 아이템에 대해 잘 모른단 말이야. 아는 게 쥐뿔도 없어요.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한 공부 개념으로 오늘 간단한 아이템 퀴즈, 퀴즈쇼 장을 만듭시다.
오케이.
바닥 좀 부탁드릴게요. 늘 먹던 걸로.
늘 먹던 거?
<laughs> 늘 먹.
그거야 또?
그러면 일단 퀴즈쇼로 할 거기 때문에, 아이 트름.
<laughs>
제일 잘 알아야 되는 게 뭘까?
사실 몰라도 되거든.
<laughs> 뭐라고?
다 알아야지, 다.
아, 어, 그래, 다 알아야 돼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블럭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. 그래서 블럭을 오늘 한번 맞춰보자고.
이거 맞출 수 있어?
이거? 자, 시작해보자 빨리. <laughs> 네.
아, 이건 무조건 알겠지. 아, 이거 무조건 알 것 같아서 빼야겠다.
이 세상에 무조건이란 없어.
와, 뭐야 이거? 와, 진짜 처음 봐.
아, 이상한 거 좀 <laughs> 나 아저씨.
<laughs> 제일 쉬운 거.
오케이.
요노.
아, 이거 나무 압력판이잖아.
어, 두 번째로 쉬운 거.
오케이.
요놈.
윤이 안 나. 윤이 안 나면 그냥 화강암.
오.
맞았어? 아, <laughs> 이거지. 어, 그래도 조금 짬밥은 있다고. 어? 아, 뭔지 알겠다. 순대. <laughs>
근데 아, 비슷했는데 아쉽다.
어, 뭐지 이거? 고대 자네.
고대 자네. <laughs>
야, 이건 진짜 진짜 처음 듣는다. 인가 보네.
이거
아, 이건 과녁판이잖아.
뭐야, 이거 뭐 어떻게 알고 있어?
아이, 이걸 모르면 되나?
<laughs> 처음 봤는데?
이걸 모르면 되나?
내 마크는 일 점 오 점 이에서 멈춰 있는데.
그건 그냥 아예 안 하는 거잖아. 너는 기초부터 가야 돼. 이거 이것도 모를 것 같아 얘는.
아이,
나 진짜 쉬운 걸로만 고르고 있거든.
아이, 진짜.
이거는
당연한 말을 그렇게 계속하면서 꺼내면 어떡해.
아니, 어려운 거 안 낼 거야.
쉬운 거, 돌, 기반암,
그런 거 말고. <laughs> 아니, 그런 거 말고 이 아저씨야.
모래.
날로 먹으려 그러네. 이거 이것도 모르면 그냥 죽자.
아, 이거 그거잖아.
뭐 찾아.
뭔데? 아카시아 나무.
아, 찾아봤지 너.
아니요, 알고 있어.
찾아봤네.
<laughs> 뭘 찾아봐, 임마.
아, 이 사람 찾아봤어.
아카시아 나무 맞잖아, 아카시아 나무.
어, 아카시아 나무 맞아. 다음 이거
그래도 진짜 아는데. 석영, 석영, 여섯 글자라고?
여섯 여섯 글자, 여섯 글자. 음.
음, 진짜 모르겠는데?
<laughs> 아니, 유추할 수 있어. 이게 뭐야?
이거?
음.
석영.
<laughs> 아니, 그건 아는데 이게 뭐냐고.
<laughs>
잔디를 네, 글- 네 글자로 뭐라 그래?
잔디를 네 글자로?
어, 여기 뭐라고 나와, 잔디가. <laughs> 아니지, 이 아저씨야.
<laughs>
이게 다 뭐야? 이게 다 뭘로 이루어져 있어?
네모.
뭔 소리라는 거야?
<laughs>
이게 뭐냐? 석영 광석 블럭.
아, 광석. 아, 딱 생각나는데, 광석.
다음 이거야.
와, 뭐야?
뭐처럼 생겼어?
어, 뭐야?
이게 특징이야.
바뀌었는데?
이게 특징.
뇌.
어? 어떻게 알았어?
아니, 뇌가 갑자기, 어, 뭐야, 이거 진짜?
힌트 줘?
힌트.
자, 자, 여기다 놓으면 안 변해.
산호?
오! 근데 무슨 산호야? 너가 아까 말한 게 정답이었는데 모르는구나.
아, 아까 말한 게 정답이었다고? 뇌?
<laughs> 정답!
산호 뇌? 산호 뇌라고 이게?
뇌산호 블럭.
어, 뭐야?
<laughs> 다음 이거.
진짜 뇌야? 아이, 아이, 뭐지?
힌트 줘?
오케이, 힌트, 힌트.
와, 진짜 이 정도면 다 줬다. 자, 힌트 끝.
힌트요?
음.
교회.
교회라고?
십, 십자가 블럭.
이게 어떻게 십자가인데? 여기 달려있잖아, 이게.
이게 달려있다고?
음. <laughs> 그거 말고.
응?
<laughs> 다리.
야추 블럭이야?
<laughs> 아니, 다리가 달려있잖아. 다리, 몸통, 팔, 머리 다 있지.
아, 인간 블럭.
어. 아니, 이 아저씨 진짜 아무것도 모르네. 정답은 뼈블럭입니다.
<laughs> 이거 블럭이 왜 있는데?
뼈블럭 나온 지가 언젠데.
아니, 너무 난이도가 어려웠어. 아, 근데 알고는 있어, 다.
난이도
다는 아니고, 알고 있는 것도 몇 개 있어.
알고 있는 거 몇 개 있지. 내가 얼마나 쉬운 걸로 내줬는데 모르는 게 너무 많은데?
근데 이게
나중에 야생 한번 뛰어봐야겠다.